HP 2025 빅터스 15는 게임과 작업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인텔 13세대 코어 i5와 지포스 RTX 3050의 조합은 FHD 해상도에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보장하며 다양한 게임을 중간 옵션으로도 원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깔끔한 Mica Silver 디자인은 사무실이나 카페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또한 dual fan 구조로 안정적인 쿨링 성능을 제공하며 메모리와 SSD 업그레이드가 용이해 장기적으로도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대해 높은 평가를 하고 있으며 가성비와 성능의 완벽한 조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HP 2025 빅터스 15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